식으로 가자. 자, 지수부등식은 미지수에 누가 있는 거? X가 있는 거? 그걸 지수부등식이라고 불러. 근데 기본적인 패턴은 다 뭐랑 똑같냐면 지수방정식하고 똑같아. 그래서 어렵지 않아. 그치? 그래서 이제 지수부등식 봐봐. 첫 번째 얘랑 지수방정식하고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그치? 그러면 밑을 통일시켜 놓고 누구만 비교한다? 지수만 비교한다. 그치? 그런데 뭐를 이용한다고 했냐면 이게 문제가 좀 있어. 밑 a가 1보다 크잖아. 그럼 밑 a가 1보다 크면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지. 그럼 지수가 클수록 커지기 때문에 이 fx하고 gx 지수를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가는 거야. 그치? 근데 밑 a가 0과 1 사이면 그래프가 감소함수잖아? 그럼 지수가 클수록 작은 값이지. 그렇기 때문에 자, 지수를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꼭 체크해줘야 돼. 그리고 이제 나머지 ax승이 반복되는 애들은 역시 똑같이 ax승을 t로 치환하고 뭐 한다? 푼다. 뭐 그건 똑같아. 알았지? 그래서 얘는 바로 그냥 문제로 넘어가면 돼. 이거는 어렵지 않아. 너무 어렵지 않아. 심각하게 쉬워. <laughs> 자, 첫 번째 문제 봐봐. 딱 봐도 1이 밑을 3으로 뭐 할 수 있어? 통일시킬 수 있겠지? 그래서 밑을 3으로 통일시킬게. 그럼 3의 2x, 그치? 3의 x 더하기. 그치? 그 다음에 누굴 비교하자? 지수를 비교하는데 밑이 3으로 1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그대로 지수를 비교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 이게 끝이야. 이게 해야. 됐어? 자, 두 번째 문제 봐봐. 밑이 2분의 1이잖아. 그러면 이제 요것도 2분의 1로 통일시킬 수 있으니까 2분의 1로 이렇게 맞춰볼게. 3x 빼기 1. 그 다음에 4분의 1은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2x가 아니라 4x 더하기 2. 4x 더하기 2. 요거까지 괜찮지? 그치? 그 다음에 밑이 2분의 1로 똑같단 말이야. 그럼 지수를 비교할 때 밑이 2분의 1인 경우는 뭐를 바꾼다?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 얘를 기억해야 돼. 얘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지. 그치? 감소함수니까. 그 다음에 풀면 x 1로 보내고 2 1로 보내면 마3보다 크다. 이래서 최종적으로 x가 마3보다 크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뭐 어렵지 않아. 됐어? 이해 갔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은 똑같아서 일단 이제 ax승들이 반복되는 애들이지. 그럼 ax승들이 반복되는 애들은 뭐해서 풀자? 치환해서 풀자 이런 얘기야. 그치? 자, 똑같아. 그래서 그냥 그대로 풀게. 3의 x승을 선생님 t로 치환할게. 근데 꼭 써줘. 지수는 다 t가 0보다 크다 이거. <coughs> 그러면 해보자. 자, 얘는 t의 제곱이고 얘가 4에다가 3의 x승 3의 1승이니까 그치? 4, 3, 12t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 27은 0보다 작거나 같다. 3, 9, 27이니까 3부터 t가 얼마까지다? 9까지다. 근데 나는 t를 구하는 게 아니라 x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다시 역치환 해줘야 돼. t자리에 3의 x승 넣게.
이렇게 됐어?
네.
그치? 3은 3의 1승하고 똑같으니까 요번에도 밑이 3으로 똑같지? 그럼 지수만 비교해서 해는 1부터 x가 얼마까지다? 2까지다. 이렇게 풀면 끝나겠지. 굉장히 쉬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딱 봐도 뭘 치환하고 싶냐면 2분의 1 x승을 치환하고 싶지? 선생님이 2분의 1 x승을 t로 치환할게. 역시 또 써줘. t가 0보다 크다고. 4분의 1 x승은 t의 제곱인 거 보이지?
네.
얘는 뭔가 좀 어렵게 보이긴 하지만 루트 2분의 1에 2x승은 2승의 x승이라고 봐도 되잖아. 그럼 얘가 2분의 1 x승하고 똑같은 말 아니야?
네.
괜히 헷갈리게 써놨을 뿐이야. 알았지? 얘가 t였으니까 이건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8은 0보다 크다. 괜찮지? 자, 2, 4에 여기 마이너스 붙이니까 t는 큰 수 4보다 크고 t는 누구보다 작다? 마이보다 작다. 이렇게 풀리는데 우리가 얘네들의 해는 여긴 5고 얘네들의 해는 t가 0보다 큰 과정에서 4보다 크고 마이보다 작은 거 찾는 거잖아. 그러면 t는 최종적으로 얼마보다 크다야? 4보다 크다 아니겠냐?
네.
0보다 큰 것 중에서만 찾아야 되니까. 그리고 t가 2분의 1 x승이었으니까 2분의 1 x승이고 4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네.
그치? 그래서 이제 지수만 비교할 때 x. 근데 밑이 2분의 1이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뭐 어렵진 않지?
네.
자, 그러면 걔는 괜찮은데, 자, 뒤로 가봐. 이제 <laughs> 지수에서 나오는 문제는 얘야. 밑에 미지수가 있는 애. 그치? 근데 밑에 미지수가 있으면 밑에 범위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 줄쳐놔. 밑에 미지수가 있는 지수부등식은 밑에 범위를 나누어서 푸는데 x가 1보다 클 때랑 x가 0과 1 사이일 때랑 x가 1일 때 이렇게 세 가지로, 0보다 큰 건 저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 그래서 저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푼다. 알았지? 그러면 자, 요걸 풀어볼게. 자, 보자. 첫 번째. 자, 세 가지로 나눌게. x가 1보다 클 때, 0과 1 사이일 때, x가 1일 때. 됐어? 0보다 큰 구간에서만 보랬으니까. 그럼 x가 1보다 크면, 자, 지수를 비교해. 그치? 그럼 4x 더하기 1이, 그치? 2x 더하기 5인데 밑이 1보다 크니까 얘가 크다로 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풀면 2x가 넘어가면 얼마? 4가 되니까 x가 2보다 크단 거 보여?
네.
그치? 근데 x가 1보다 큰 구간에서 2보다 크니까 얘네 두 개의 교집합이 돼서 x가 2보다 크다가 여기 첫 번째 케이스의 최종 답이지. 그 다음에 이제 x가 0과 1 사이면, 자, 지수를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뭐가 된다? 바뀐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 그치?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 여기는 x가 2보다 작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0과 1 사이인 와중에서 x가 2보다 작으니까 얘네들의 교집합은 0부터 x가 1까지인 거 보여?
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x가 1일 때는 x가 1 넣어볼게. 1에 여기다 1 넣으면 5승, 걔도 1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도 오른쪽도 1은 여기다 1 넣으면 7승, 걔도 1이지. 얘는 서로 같은 거잖아. 근데 우리 이 부등식은 큰 거 찾는 거잖아. 그러면은 1이 1보다 크다가 만족해 안 해?
안
안 하지. 그럼 얘는 이제 해가 없는 거지, 여기는.
됐어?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경우 또는 이게 처음부터 선생님이 나눌 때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렇게 나눠서 풀었잖아. 그래서 최종 답은 이 나온 결과들의 합집합이 답인 거야. 그래서 답은 x가 2보다 크다 또는 0부터 x가 얼마 사이다? 1 사이다. 이렇게 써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범위 나눠서 푸는 건 두 개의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 전체의 뭐 합집합으로 항상 풀어주면 돼. 됐지?
네.
자, 요것도 한번 해보자. 자, 하나 더. 야, 역시 이것도 이 부등식에 x가 뭐가 있어? 밑에 미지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몇 가지로 나눈다고? 세 가지로. 그치? X가 1보다 클 때, 0과 1 사이일 때, 첫 번째 x가 1일 때. 그치? 자, x가 1보다 크면 지수끼리 비교하는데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자, x가 0과 1 사이면 지수끼리 비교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그치? X가 1일 때는 해보면 1이 1보다 작다가 만족하지 않으니까 얘는 이제 만족하는 해가 없는 거야. 여기가 작다기 때문에.
네.
왜냐면 1 넣으면 왼쪽도 1, 오른쪽도 1이라서 서로 같아지는데 작진 않으니까. 자, 일단 얘 풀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빼기 3이 0보다 작다고 1, 3에 여기 마이너스 붙는 거지. 그치? 그러면 해가 마1부터 3까지인가?
네.
여기? 그치? 그러면 마1부터 3까지야. 이럴 때, 자, 1보다 크면서 마1부터 3까지니까 얘를 만족하는 건 1부터 x가 3까지다. 이렇게 할 수 있지?
네.
응, 그치? 자, 두 번째도 풀면 얘는 위에 거랑 똑같이 뜨는데 x는 3보다 크고 x가 마1보다 작다. 이렇게 풀릴 거 아니야. 위에랑 풀이는 똑같을 테니까 부등호 방향만 반대니까.
네.
그러면 얘는 0과 1 사이면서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둘 다 만족하는 건 있어 없어?
없어요.
이건 해 없네. 그치? 근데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첫 번째 경우 또는 두 번째 경우 또는 세 번째 경우로 풀었으니까 최종 답은 세 개의 뭐다? 합집합이지? 그러면 1부터 3까지만 남겠다. 됐어. 합집합이니까 교집합 아니야?
네.
그치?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지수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활용 문제 한번 보자. 자, 37번 문제 갑시다. 자, 37번 할 때 우리가 되게 많이 사용하는 식 있잖아. A가 이거 잠깐 써놓자. 선생님이 우리가 로그에서도 선생님이 얘기해주긴 했는데 A가 R의 비율로 N번 증가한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사용된 식이 A에 1 플러스 R의 몇 승? N승 이렇게 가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또 같이 A가 R의 비율로 N번 감소했다고 해. 그럼 감소하면 빼야 되겠지? 이렇게. 요 식은 자주 쓰이니까 자, 식 세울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된다.
네.
자, 그러면 이 문제 한번 읽어볼게. 유리에 어떤 필름을 한 장 붙일 때마다 빛은 통과하기 전에 60%만큼 차단된대. 그러면 늘어나는 거야, 줄어드는 거야?
줄어드는
줄어드는 거지. 그래서 감소 이 공식을 쓰면 돼. 그러면 이 60%가 비율이니까 여기선 R이 100분의 60이니까 0.6 쓰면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자, 유리를 통과한 빛은 처음 양의 625분의 16 이하가 되도록이잖아. 그러면 처음 빛의 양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처음 양을 A라고 둘게.
그치? 그러면 A가 R의 비율로 몇 번 감소해야지 625분의 16 이하가 되냐 이 얘기잖아. 그럼 식이 이렇게 세워지지 않을까? A의 1-0.6의 n승이 A의 처음 양의 625분의 16 이하가 된다. 이렇게. 그치? 그냥 식 그대로 쓰면 되겠지? 자, 여긴 양쪽에 이제 처음 양이 몰라서 A 썼는데 얘네들은 그냥 뭐 하면 돼? 양쪽 소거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지수부등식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밑을 같게 맞출 수가 있어. 그치? 그래서 고민 안 해도 돼. 1 빼기 0.6은 얼마야?
0.4.
0.4. 10분의 4니까 5분의 2의 n승이다.
2.
그래서 지금 625는 5의 4승이잖아. 16은 2의 4승이니까 이게 5분의 2의 4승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지. 그치? 그러면 밑이 5분의 1로 1보다 뭐 하니까? 작으니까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뭐가 된다? 바뀐다. 그래서 이제 n이 얼마 이상? 4 이상. 그래서 최소 몇 장 붙여야 된다?
네.
4장 붙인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이해 갔지? 그래서 이렇게 활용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오니까 지수 부등식까지 이렇게 해서 밑에 활용까지 쭉 풀 수 있으면 뭐 잘하는 거지. 됐어. 끝.